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추위와 더위와 상관없이 화랑유원지의 세월호 납골당을 저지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했던 한 젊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김대현 화랑지킴이 공동대표를 소개합니다. 결사 반대!
마음도 무겁고 너무너무 많이 힘이 듭니다. 사실 이렇게 힘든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반드시 결단코 막아내면서 화랑유원지를 반드시 지켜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산 시민들은 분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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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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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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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랑유원지 세월호 납골당 결사 반대! 자, 쇼, 쇼, 쇼! 철회하라! 돌려달라! 돌려달라! 돌려달라!